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재능기부 프로젝트팀 팀토테 리더 김현수입니다. 우선 발표 전에 그 지금 행복하다고 생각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볼게요. 네, 어우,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 저는 사람들을 만나면 가끔 이런 질문을 해요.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은 고개를 갸웃거리거나 뭐 대답을 머뭇거리더라고요. 어, 그러다 가끔 본인이 자신 있게 행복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나눠보면, 나눠보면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첫째는 꿈이 있는 사람입니다. 음, 꿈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 있게 행복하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둘째는 나눔이 있는 사람입니다. 보통 나눔은 가족들에게 향하고요. 가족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면서 본인은 행복을 얻는 것 같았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그 내용을 오늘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요즘 많이 바쁘시잖아요. 개발하시랴, 뭐 문서도 만드시고 수시로 바뀌는 요구사항 맞추시느라 많이 바쁘실 텐데, 그러다 보니 이제 꿈꾸는 시간도 지금 여유가, 꿈꿀 여유도 없는 꿈 상실의 시대가 요즘 많이 된 것 같고요. 하지만 우리 개발자들은 하고 싶은 게 워낙 많은 종족들인데, 그래서 그 오늘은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고 싶었던 게 뭔지, 그리고 어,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의 꿈을 생생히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꿈을 그리셨으면 꿈으로 가는 길을 우선 알아보셔야죠. 그래서 우선은 제 꿈을 통해서 한번 가는 길을 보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혼자 가기는 힘들 것 같아서 팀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제품 개발 및 서비스를 구상하고요. 그리고 간간히 홍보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나왔던 오픈소스를 가지고 오픈소스 개발자가 되는 게 우선 첫 번째 목표고요. 거기에서 나왔던 그 지식과 경험들을 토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지식을 나누고 함께하는 그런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이렇듯 보통 꿈들은 한 번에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잘게 쪼개셔가지고 하나하나 꿈을 이루시다 보면은 언젠가는 꿈 가까이까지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꿈을 꿔야 되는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회사입니다. 음, 요즘 음, 대부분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를 다니실 텐데 그 어떻게 회사에는, 회사에서 하는 일에는 만족을 하실까요? 여러분들의 만족과는 별개로 요즘 우리들의 회사들은 여러분들을 책임지지 않을, 책임져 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사를 버스와 비, 비유를 해봤는데요. 우선 여러분들은 버스를, 회사라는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 버스는 사장님이 운전을 해주시고요.
또 버스에서는 저렴한 열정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불경기가 되면은 여러분들은 버스를 타기도 힘들 뿐더러 어쩔 수 없이 버스에서 내려야 할 경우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결정적으로 버스가 가는 길은 여러분의 꿈의 길과는 다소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자가운전을 하셔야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자가운전을 하게 되면은 꿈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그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길을 잃어서 기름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우선 꿈의 길을 먼저 잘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열정이라는 기름을 가득가득 준비하셔야지 뭐 부득이하게 먼 길 가셔야 될 때 꿈까지 잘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꿈을 생각하는 거는 상당히 행복하죠. 하지만 꿈으로 나가는 일은 생각보다 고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동지를 만들기를 권합니다. 어, 생각이 비슷하고 비슷한 꿈을 갖고 있는 동지와 함께 즐거운 수다를 떨다 보면, 그리고 즐거운 상상을 하다 보면 좋은 아이디어는 자연스럽게 나올 거고요. 그 아이디어 중에서 본인이 재미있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함께 진행해, 진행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꿈으로 가는 그런 어려운 길에서 서로가 서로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주어서 꿈으로 좀 더 원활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재미있게 꿈을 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나눔입니다. 하버드 교내신문인 하버드 가젯에는 이런 기사가 있는데요. 다른 사람을 위해 돈을 쓸 때도 행복하다입니다. 어, 이 기사에서는 다양한 실험을 했는데 그중 하나를 소개, 소개해드리면 두 개의 그룹에 동일한 돈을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한 그룹은 본인을 위해서 돈을 소비하게끔 했고요. 다른 그룹은 남을 위해서 돈을 쓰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를 알아본 결, 알아보니까 재밌게도 오히려 본인에게 돈을 썼을 때보다 남에게 돈을 썼을 때 더 행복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마이클 노턴이 테드에서 발표한 강연에서도 위와 비슷하게 소득과 상관없이 남에게 돈을 썼을 때 더 행복감을 느끼더라 라는 내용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두 개의 발표가 공통된 메시지는 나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돈을 쓰다입니다. 우리 개발자들은 어떨까요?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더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만드신 라이브러리나 프로그램을 공개하는 방법도 있을 테고요. 오픈소스에 참여하셔서 기여를 하실 수도 있고요. 또 간단하게 커뮤니티 등에 들어가서 필요한 사람에게 답변을 달거나 강좌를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시면 여러분들이 만드신 서비스나 앱, 앱에서 발생한 수익 중 일부를 기부하시면 또 다른 만족감을 느끼실 겁니다.
어, 이런 일들이 사실 별거 아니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모르게 파급과 확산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 예를 하나 들어보시면 에이미 멀리스라는 선천적으로 다리가 없이 태어난 여성이 있습니다. 이 여성은 희망전도사라는 그 별명답게 다양한 활동으로 여러 사람에게 희망을 나누어 주었고요. 그 여성의 강연을 한국의 티이디 전도사이신 송인영 작가가 번역을 하고 자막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불의의 사고로 신체 일부를 절단당하신 김진희님은 어, 그 영상 및 기사를 보고 희망을 얻고 재기를 하셔서 현재는 한국절단장애인협회 회장으로 왕성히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어, 저는 또 송인영님의 스파크라는 책을 통해 그 영감을 얻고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듯이 여러분의 작은 행동은 누군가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여러분들도 모르게 멀리 멀리 확산이 되고요. 어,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시면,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의 꿈에 열정을 더하셔서요. 누군가와 함께 나눔을 확산시키, 확산시키게 되면은 여러분의 나무에 또는 사회에는 푸르른 잎사귀와 과실이 맺힐 거고요. 그 과실은 땅으로 떨어져서 새로운 나무가 생길 겁니다. 그 나무가 누구에게는 꿈이 될 거고요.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께는 행복이라는 값진 나무가 심어질 겁니다. 여러분들도 꼭 실천을 하셔가지고 행복이라는 값진 나무를 심는 행복한 프로그래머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